아파도 할 수 없는 말. 그 말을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친구이자 가족인 반려동물을 위해 동물병원 사람들이 들려주는 이야기. 토닥펫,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토크닥터펫 노소장입니다. 반려인구 1,000만 시대. 우리나라 인구 5명 중 1명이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얘긴데요. 그중에서도 반려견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가족으로서 큰 사랑과 위로가 되고 있죠. 네, 이 사랑과 행복만큼 반려견을 건강하게 키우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오늘 토크닥터 펫에서는 수의사 한진수 선생님과 함께 1년 미만의 강아지의 예방접종과 또 주의해야 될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도움 말씀 주실 텐데요. 자, 초보견주들의 경우에는 우리 개가 병에 걸리지 않을까, 질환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무서움도 있고 걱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1년 미만의 강아지들이 특히 잘 걸리는 질환이 있을까요?
1년 미만의 어린 강아지들은 파보바이러스 장염, 홍역 등 생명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바이러스성 전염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치료가 어렵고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통해서 전염병에 대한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이러스성 전염병 이외에도 귀 진드기, 외이염 혹은 이물 섭취, 아니면 낙상으로 인한 골절 같은 질환으로 어린 강아지들이 많이 내원합니다.
또 1년 미만의 강아지가 잘 걸리는 질환으로 파보장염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파보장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어떤 건가요?
파보바이러스는 일반적으로 분변을 통해 감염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치사율도 높고 전염성도 매우 강해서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어린 강아지들은 모두 거의 다 전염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료하지 않을 시에는 치사율이 99%에 달하는 매우 위험한 질병입니다.
네, 치사율이 굉장히 높아서 조기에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파보장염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파보바이러스성 장염에 감염되면 일단 식욕부진, 기력 저하 등의 증상을 보이다가 이제 병원에 내원할 때쯤에는 보통 구토 그리고 악취가 심한 혈변 등을 보이게 됩니다. 병원에 내원해서는 낮아진 면역력 때문에 세균성 패혈증 혹은 백혈구 감소증 등의 혈액검사 소견을 보이게 됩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질병들 예방하려면 접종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태어난 지 1년 미만의 강아지들, 1년에 총 몇 번의 접종이 필요한가요?
태어난 지 1년 미만의 어린 강아지들은 이제 생후 8주차부터 접종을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들의 품종이나 건강 상태 또 병원 사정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한 번에 일반적으로는 2개의 백신 접종을 하고요. 회차당 2주 간격으로 접종을 합니다. 그리고 총 백신 접종 차수는 보통 6차에서 7차 정도 접종을 하게 됩니다. 종합 백신은 총 5번, 코로나 장염, 기관지염, 신종 인플루엔자는 2번, 광견병은 1번 접종하게 됩니다. 6차까지 접종을 다 마친 아이들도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항체가 검사를 진행을 해서 낮아진 항체가 확인이 되면 그 질병에 대한 추가 접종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6차 접종까지는 다 마친 뒤에 상황에 따라서 추가 접종이나 보강 접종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어릴 때 6차 접종까지 접종이 끝나게 되면은 이후부터는 1년마다 한 번씩 보강 접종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항체라고 하는 건 바이러스성 전염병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게 해주는 면역 물질인데요. 이는 항상 높게 유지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낮아지게 됩니다. 보강 접종은 이렇게 낮아진 항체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은 보강 접종을 통해서 낮아진 항체가를 높게 유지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네, 보강 접종도 필요할 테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약을 통해서 예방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심장사상충 약을 많이 먹이시는데 이게 사실은 기생충을 다 없애는 약이다 보니까 좀 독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떤가요?
심장사상충 예방약이나 구충제처럼 몸 안팎에 있는 기생충들을 제거하는 약물은 당연히 고용량으로 복용하면 강아지에게도 문제가 될 수 있거나 아니면 콜리나 보더콜리, 셔틀랜드 쉽독 등 MDR1이라고 하는 유전자 변이가 생길 수 있는 품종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동물병원에서 취급하고 있는 정식 허가를 받은 제품들은 기생충에만 효과가 있고 강아지 체중에 따라서 안전한 용량으로 계산이 되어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안심하셔도 됩니다.
네, 이제 동물병원에 내원해서 약을 처방을 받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번에는 실제 사연에서 솔루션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사연을 듣고 진단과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토닥토닥 솔루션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강아지는 태어난 지 2달 된 포메라니안인데요. 예방접종을 시켜야 할 텐데 개월수에 맞게 맞춰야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왕이면 외부 활동을 잘 안 하는 겨울에 예방접종을 하는 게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실인가요? 라는 사연인데요. 선생님 알려주시죠.
네, 지금이 5월이니까 겨울까지 기다리기엔 좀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그래서 백신 접종은 계절보다는 강아지의 연령에 맞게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도 외부 활동은 열심히 해야 하고요. 백신 접종을 시작하는 2, 3개월 때가 강아지들의 사회화 시기거든요. 그때는 집에만 있는 것보다는 바깥 활동을 조금씩 익숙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9개월 된 푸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며칠 전 계속 설사를 하더니 변에서 기생충이 발견됐어요. 약을 먹고 치료 중인데 잘 치료해도 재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관리하면 재발하지 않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선생님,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
강아지 대변에서 기생충이 발견되었다면 일반적으로는 회충 혹은 촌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 다 구충제를 복용을 하게 되면 치료 반응은 양호한 편이고 사실 강아지들한테 그렇게 치명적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집에서 사는 강아지들이 기생충에 감염이 되었다면 바깥 활동을 통해 감염되었을 확률이 높은데요. 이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구충제 복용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완치가 되어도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구충제를 정기적으로 복용해 주시면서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정기적인 구충제 섭취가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구충제는 어느 정도까지 먹어야 되나요?
네, 구충제는 감염 상태 그리고 건강 상태 등에 따라 조금씩 다르고 복용하는 제품에 따라서도 복용 기간이 조금 다른데요. 가장 일반적으로는 한 달 간격 혹은 제품에 따라 3개월 주기로 복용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네, 사람이 구충제를 먹는 것처럼 이렇게 강아지들도 병에 걸렸을 때 구충제 섭취가 필요하겠네요. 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금까지 토닥토닥 솔루션이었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여러 도움 말씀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예방접종 후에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
네, 예방접종 후에는 하루나 이틀 정도는 목욕, 여행 같은 스트레스를 크게 받을 수 있는 활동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빠르면 30분, 길면 4시간 정도 안에 급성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굉장히 드물지만 예방접종 후에는 눈이 붓거나 피부가 부어오르는 등의 알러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구토나 설사 혹은 눈이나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는 등 증상을 보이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네, 접종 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확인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토크닥터펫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의사 한진수 선생님과 함께 어린 반려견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반려동물을 위한 유익한 의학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